가수 장민호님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장민호님이 생일을 맞아 팬분들에게 역대급 선물을 받았는데요. 팬투표 사이트인 팬앤스타는 십오일 서울 롯데 영플라자 미디어 파사드에 상영 중인 장민호님의 광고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팬앤스타에서는 지난 칠월 삼일부터 장민호님 이벤트를 오픈했고 팬분들의 열화와 같은 지지와 참여 속에 전광판 광고를 달성했는데요. 그 결과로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서울 마포구 합정역과 홍대역 승강장과 홍대 입구 사거리 대형 전광판 등 많은 곳에서 장민호님의 광고가 나오게 됐습니다. 또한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사십이 개역 대합실 전광판에도 장민호님의 광고가 달리게 됐죠. 그리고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 전광판에도 장민호님의 광고가 게재되는데요. 한국을 넘어 일본까지 장민호님의 광고가 연일 나온다니 정말 대단하기도 하고 역대급 스케일입니다. 매일매일 역대급 무대와 역대급 스케일을 보여주고 있는 가수 장민호님인데요. 정말 인기가 뜨겁습니다. 장민호님 항상 응원합니다.